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래. 그치? 파스칼의 삼각형이 뭔데? 자, 손에 씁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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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 일이 아니지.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이. 일, 삼, 삼, 일. 이거 하는 게 파스칼 삼각형이잖아. 그치? 얘네들 더해서 밑에, 더해서 밑에. 쌍, 사이드는 일, 일, 일 계속 내려오는 거야. 그 다음 건 얼마겠어? 일, 사, 육, 사, 일. 그쵸? 더해서 사, 더해서 육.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자, 그런데 얘를 나는 얘로 볼 수 있겠어? 요 이를 이렇게도 볼 수 있어? 일 combination 영, 일 combination 일. 일, 일이야. 엔씨 영도 일이야. 일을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이를 이씨 영으로 봐. 이를 이씨 일로 볼게. 얘를 이씨 이로 볼게. 엔씨엔도 일이야. 엔씨 영도 일이고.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얘는 삼 씨 영, 삼 씨 일, 삼 씨 이, 삼 씨 삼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이를. 이 숫자들을. 자, 얘는 사 씨 영, 사 씨 일, 사 씨 이, 사 씨 삼, 사 씨 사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떤 원리야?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 얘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치? 이해돼요? 자, 그럼 잘 생각해봐. 이 원리가 뭔지. 두 번째 줄에서 계산을 했네? 결과는 다음 줄에서 나오지. 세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에서 계산했으면 결과는 세 번째 줄에서 나오고, 요거와 요것 중에서 큰 게 나오네? 이거 계산 두 개 더하면 세 번째 줄에서 계산했으니까 결과는 네 번째 줄에서 나오고, 이거와 이거 중에 큰 거 나오네. 아하, 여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공식이 하나 나와요. 어떤 공식이 나와? 외우고 있어야지 우리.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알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알 더한 거는, 자, 엔 마이너스 일 번째 줄에서 계산한 거 다음 줄에서 나와요. n번째에서. 그 다음에 얘하고 얘 중에서 큰 거 나와. 이게 공식이란 말이야. 이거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그러면 얘가 더하기가 계산이 되려면 같은 애가 같은 애가 두, 이렇게 이렇게 같은 얘가 얘가 같은 애가 두 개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근데 봐봐. 이, 삼, 사 같은 애가 없잖아. 하나씩 늘어나잖아. 그치? 그런데 이 씨 이는요, 삼 씨 삼, 엔씨엔 다 일이야, 일.
오케이? 선생님, 엔씨엔이 왜 일일까요? 우리 엔씨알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전체 팩, 그치? 우리 저번에 했었잖아, 그치? 전체 팩, 뺀 팩, 뺀 팩, 이거 뺀 거의 팩, 그 다음에 알팩. Factorial로 쓰면 이렇게 됐잖아. 됐어요? 자, 요 원리에서 전체 팩, N팩, 뺀 팩, N에서 N 빼면 얼마야? 영이지. 영팩. 그 다음에 요거 R팩. 이렇게. 우리 영팩은 일로 정의하고요. N팩, N팩 약분하면 일 나오네. 됐습니까? 이해돼요? 엔씨엔은 일이야, 일. 삼 씨 삼, 사 씨 사 다 같은 거야. 그러면 이 씨 이를 나는 삼 씨 삼으로 바라봐도 되겠어? 이 씨 이나 삼 씨 삼이나 같은 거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같은 게 생겼다는 거지. 삼하고 삼. 이렇게. 그럼 이거 계산하면 결과가 뭐 나오겠어? 세 번째 줄에서 계산한 거는 네 번째 줄에서 결과가 나오고요. 큰 거. 삼 이렇게 나오겠네. 그치? 돼? 돼요? 자, 좀 규칙을 찾기 위해서 선생님이 써볼게. 삼 씨 삼, 삼 씨 이, 사 씨 이, 오 씨 이, 육 씨 이, 이십 씨 이. 자, 봐봐요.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얼마냐? 사 씨 삼. 아, 세 번째 줄에서 계산하니까 사 씨 삼. 됐지? 됐어요? 여기까지 계산하면 얼마야? 네 번째 줄에서 계산했으니까 다섯 번째 줄에서 나오고요. 큰 거 삼 나오겠다, 그치? 됐어? 하나 더 해봐. 이건 얼마야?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육 씨 삼 이렇게 나오겠네. 얘 더하면 얼마야? 칠 씨 삼 이렇게 되겠다, 그치? 아, 봐봐. 얘랑 더하면 결과가 오 씨 삼 나오네. 하나 많은 거, 하나 많은 거. 이거랑 더하면 육 씨 삼 나오네. 이거랑 더하면 하나 많은 거, 하나 많은 거. 칠 씨 삼 이렇게 나오네. 그럼 마지막에 여기까지 더하면 결과가 얼마 나오겠어? 이십일 씨 삼, 이십일 combination 삼 이렇게 나오겠다는 거지. 됐어요? 자, 그러면 얘는 n이 이십일이고요. r은 삼인 거네. 두 개 더해주시면 얼마가 되겠어요? 이십사. 이렇게 나와주는 거야.